자, 이번에는 멋진 댄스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한국의 전통 춤을 아주 멋있고 아주 예쁘게 춤출 팀입니다. 바로 아트 커넥트 팀입니다. 여러분의 큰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와우. 어, 보니까요, 음, 검무 그래가지고 이 세상의 어두움을 심판하고요, 그리고 밝고 건강한 세상을 기원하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 이 안무였다고 합니다.
어.
브룩 씨 어떻게 보셨어요?
아, 와, 정말 so so beautiful. 진짜 그 몸으로 약간 스토리를 해주는 것처럼 춤을 추셨는데요.
So beautiful. 네, 네.
엄청 와, 대단했어요.
어, 어, 대단했다고. 자, 바로 이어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바로 이어서 감상하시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네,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다시 한번 멋진 공연을 보여주신 우리 아트 커넥트 팀에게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와, 브룩 씨 어떻게 보셨어요? 또 두 번째 공연.
어, 어, 정말 감동적인 무대였어요.
어, 감동적이었어요.
네.
어떤 부분이 가장 또 인상에 남았나요?
어, 옷이 사실은 그 옷이는 엄청 아름다웠어요.
어, 네.
그 이렇게 그 움직이는 거, 나 잡았어요.
그렇죠. 이렇게 펄럭거리면서.
네.
맞습니다. 이 음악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우리 민족의 뭔가 기상, 얼, 힘이 느껴지는 그런 공연이지 않나 싶었습니다.